네, 여전히 여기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곳의 주인 Brent가 이곳을 커피도 샀습니다. 커피도 샀습니다. 기본적인 nutty함과 초콜릿를 가지고 가면서 좀 더 부드러운.
Sì, anche noi ce l'abbiamo.
아!
Anche noi siamo rivenditori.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라노 커피프로JJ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바 100곳 랜덤 챌린지 24번째 주인공은 뭐냐고요? 24번째 또 이탈리아 밀라노의 가장 유명한 커피숍 가운데 하나죠. 스페셜티 커피숍 Orsonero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이탈리아 현지 커피 전문가 JJ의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따라오시죠. 따라오세요. 아, 여름인데 벌써 이렇게 낙엽이 우수수 지고 있네요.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오늘은 그나마 더워서 그런지 바깥 테이블은 좀 있네요. 한번 들어가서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캐나다 사람인 Brent가 오픈을 해서 성공적으로 견인한 곳이죠. Buongiorno.
Ciao, come stai?
Ciao, allora come va? Tutto bene, tutto fa caldo.
Fa caldo.
Lavoro bene?
Sì,
Ah.
anche noi ce l'abbiamo.
Ah!
Anche noi siamo rivenditori ufficiali. Cioè, sì,
Ah sì? Ah, grandissimo.
cioè, io sono super fan di Chino.
Super. 네, 여전히 여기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곳의 주인 Brent가 이곳을 성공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Orsonero는 약간 이 Scandinavian 스타일의 원목 느낌을 살렸고요. 왜냐면은 이 Brent가 Canadian이기 때문에, 캐나다 출신이기 때문에 또 어떤 그런 캐나다적인 느낌, 또 이제 Orso Nero라는 건 흑곰인데요. 이제 그 캐나다의 상징이잖아요. 그 와이프가 이태리 빵을 하는 파티쉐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어떤 결합으로 이 스페셜티 커피숍으로는 이탈리아에서 또 유명한 곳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Fazenda Salto, Brazil, 오케이, milk chocolate. 네, 지금 여러분 뒤에 보시는 이 브랜드 로고가 Orsonero고요. 2016년부터니까 와, 굉장히 오래됐네요. 벌써 만 8년이 지났는데 제가 브랜드를 안 것도 벌써 그렇게 됐네요. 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요. 이제 주로 외국 분들이 더 많이 오고 계시고, 좀 전에 마셨던 게 이들이 직접 로스팅하고 있는 커피이고요.
브라질 베이스로 만들어서 지금 이태리에 있는 specialty 커피숍들은 이런 좀 기존의 light한 로스팅에서 지금 로스팅을 세게 하지 않고 medium에서 하지만 전체적으로 브라질 natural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단맛이나 칙한 초콜릿하고 nutty한 그런 걸 베이스로 간다라는 거를 이제 전체적인 specialty 커피숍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마셨던 커피 역시도 기본적인 nutty함과 초콜릿를 가지고 가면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의 뉘앙스입니다. 이제 거기에서 이제 플러스 알파로 다양한 이제 옵션들이나 single origin 커피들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라마조코 2 그룹을 사용을 하면서 이제 말코닉 분쇄기 2대, 그리고 EK43, 그리고 저 앞에 이제 필터를 위해서 hand grinder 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는 간결하죠. 두 명이 지나갈 수 있는 좀 폭에 더 넓으면 편하긴 하겠지만, 여기 사용할 수 있는 용적 공간을 최소화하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제 테이블까지 놓다 보니 좀 바의 동선이 조금 좁은 느낌입니다. 이곳의 주인인 헤드가, 브렌트가 이곳에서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는 점이 항상 인상적이고요. 여러분들도 이탈리아 밀라노에 오시면은 한번 꼭 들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탈리아에는 다양한 커피들이 있습니다. Traditional한, 클래식한, 그리고 specialty, 또 이탈리아화된 specialty 등이 있습니다.
Questo è il retention
Ah, ok.
così.
Buona idea. Questo è più piccolo di EK43. Come hai trovato? Buono?
Cioè, è arrivato venerdì, quindi stiamo facendo le prove adesso.
Ah, sì?
Per i clienti vogliono che maciniamo noi i caffè. Quindi questo è molto comodo, perché è molto veloce.
Ah, ok. Certo, certo.
Per workflow molto più veloce questo.
Sì, certo.
Questo qua perché sono anche macine molto piccole, tipo piccole, ma 64 invece di 98.
Sì.
Ho anche espresso, cioè secondo bello qui, però anche puoi anche cambiare la macinatura qua.
Quindi espresso, sì, certo, certo. Certo, certo.
E vediamo, è appena arrivato.
Espresso Aga.
È un classico etiope lavato della zona di Yirgacheffe.
Ah, ok, Coffee Collective. 굉장히 citrus하고 body는 약하고 하지만 굉장히 fruity하고 floral한 클래식한 이르가체프라고 해요. 이 Collective 커피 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Come me, io uso anche due tazze. 굉장히 floral합니다.
이게 좋은 거는 굉장히 syrupy해요. 딱 봐도 부드럽지만 syrupy합니다. 그래서 뒤에 단맛이 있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커피 맛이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커피가 너무 fresh해서 지금 월요일날 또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약 한 3주 정도 후에 고객들한테 낼 예정입니다. 지금 몬트리올 캐나다에서 닥 커피가 왔습니다. 닥. 또 이제 각 나라의 그 유명 specialty 커피의 커피를 사용을 하면서 또 자신들의 커피를 또 이탈리아의 또 유명 specialty roaster와 함께 콜라보를 하면서 자기들의 커피를 볶고 있어요, 지금. 물론 간단한 베이커리가 있고요. 또 오전에는 더 많은 양의 브리오시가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요. 에스프레소 더블은 2.5유로, flat white는 3유로, single origin은 3유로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미션 challenge 24번째 미션 complete 했습니다. Ciao.
자, mission clear 24번째 미션. 커피도 샀습니다. 커피도 샀습니다. Mamma mia. Ciao.